자, 오늘 어, 불교의 전개. 그죠? 오늘은 중국 불교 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들 간단하게 정리를 해볼게요. 어, 석가모니 입멸 이후에 부파불교, 그 다음에 대승불교로 분열이, 어, 대승불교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분열이 되었고, 대승불교는 무슨 사상? 그렇지, 공사상에 입각해서 두 가지 사상으로 어, 대표할 수가 있겠죠. 대승불교는 그렇지, 어, 중관사상과 그 다음에 유식사상, 이렇게 어, 두 가지 대표적인 사상으로 구분할 수가 있었고, 이런 대승불교가 어디로 넘어갔다? 그렇지, 중국으로 넘어갔다라는 거. 처음에 중국으로 넘어갔을 때 중국의 어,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그 생각들이 유교, 불교, 아, 유교, 불교가 아니라 유교, 도가 뭐 이런 거거든. 근데 유교보다는 어떤 점에서 받아들이기가 더 쉬웠냐면 이 도가, 도가의 입장에서 봤을 때 불교를 받아들이기가 조금 더 쉬웠다. 왜냐하면 도가의 뭐죠? 근데 인위적인 것을 하라 그래, 하지 말라 그래. 그렇지. 무위를 강조하잖아. 이 무위라는 개념과 불교에서의 제행무상, 제법무아 뭐 이런 것들 뭐죠? 그렇지. 어, 무상의 개념이라든지 무아의 개념이라든지 아니면 대승불교의 뭐 공이라든지 이런 개념들이 무위사상과 유사한 점이 있었기 때문에 어, 도가의 입장에서 한번 불교를 받아들인, 어, 도가 입장에서 불교를 해석해서 정립시킨 어, 불교의 형태가 바로 격의 불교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또 어, 수행 방법에 따라서 교종과 선종으로 구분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교종. 자, 여러분들 학교에서 배우는 책 이름이 뭐죠? 그렇지, 교과서죠. 그렇지? 어, 이 교종이라는 것은, 그렇지, 중국에 뭐가, 뭐가 전래가 되었죠? 그렇지. 인도의 불교의 경전이 넘어오면서 그 경전의 의미가 뭔지 한번 해석하고 정리하고 그 다음에 교리를 한번 이해하는 것을 통해 가지고 깨달음에 이르려고 하는 그런 종파입니다. 한마디로 무엇을 강조했다? 경전교리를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을 강조했기 때문에 무슨 종? 그렇지, 교종이라고 한다라는 거지. 그렇지. 그러니까 부처님, 즉 깨달음의 경지를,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써야 된다? 그렇지. 이 경전 이해, 교리 이런 것들을 강조했다라는 거지. 이거는 좀 어쩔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렇지. 여기에서 불교가, 인도에서 불교가 이렇게 성립되고 나서 이렇게 전파되었는데 여기는 스님들이 다 넘어올 수는 없는 거잖아. 뭐가 먼저 넘어왔을까? 그렇지. 경전이 먼저 넘어왔고 그 경전 안에 있는 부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사람들이 경전을 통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작업. 그래서 어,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부처님이 깨달으신 그 진리가 뭔지를 먼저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한 종파가 등장했는데 그게 바로 교종이라는 거지. 그래서 경전을 중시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가 어, 초기에 형성이 되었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궁극적인 부, 어, 부, 어, 불교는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는 것이 어, 목표잖아. 그지? 그럼 깨닫기 위해서는 뭘 해야 돼? 그렇지. 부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중요했겠죠. 그렇지? 이 부처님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경전교리를 이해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수행 방법 중에 하나였다라는 거. 그죠? 이것을 강조한 것이 바로 교종이었다라는 거. 자, 그러면 선종은 뭐냐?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불교에서 선 나오면 뭐라 그랬죠? 자, 선이 나오면 뭐다? 그렇지. 아, 마음이다. 마음을 수행하는 것을 선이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기억을 하라 그랬죠. 그지? 그래서 대표적인 선종의 수행 방법은 뭐냐면 참선이라고 합니다. 참선. 자, 여러분들 참선은 뭐냐면 선은 뭐라 그랬죠? 그렇지. 마음이라고 했지. 그지? 마음을 통해 가지고 아, 마음을 마음에 집중해서 마음을 집중해서 세상의 실상을 바르게 이해하려고 하는 그런 수행 방법을 참선이라고 합니다. 자, 참선을 또 뭐라고 하냐면 지관수행이라고 합니다. 지관수행. 말이 어려운데, 자, 지라는 것은 뭐죠? 마음을 마음에 집중해서, 그죠? 마음의 어, 세상의 실상을 부처님의 가르침이 뭐였죠? 그래서 연기죠. 자, 연기가 뭐에 대한 설명이죠? 그치? 세상은 모든 것이 원인과 조건에 의해서 연결되어 있다. 이것이 세상의 실상이라는 거지. 그 세상의 실상을 깨달은 것을, 깨닫는 것을, 깨달으려고 노력하는 것을 관이라고 합니다. 세상의 실상을 바르게 보는 것을 관이라고 하고, 바르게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 마음에 집중해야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참선수행과 지관수행은 의미가 유사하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야 되고, 자, 선종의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에 어, 할 건데, 자, 선종을, 선종은 뭐죠? 그치? 결국에는 우리가 부처님이 되고, 그렇지? 스스로가 부처임을 깨달으려면 뭘 통해서 해야 된다? 자, 마음이다 아니면 경전이다. 결국에는 깨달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깨달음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선종은 이런 거죠. 그죠? 우리가 경전을 막 읽다가 막 읽다가, 그죠? 이 경전입니다. 경전을 읽다가 아, 내가 부처구나 라고 깨닫는 것은 아니다. 물론 경전이 나쁜 것은, 경전을 부정하는 것은 아니야. 그지? 경전을 경전의 수행 방법으로서 부정하거나 뭐 없어져야 될 그런 방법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경전도 수행 방법으로서 도움이 되긴 하지만 결국엔 깨닫는 것은 무엇을 통해서 깨닫는다? 그치? 내 마음을 바라, 내 마음이 바로 부처임을 깨달아야지 그것이 어, 해탈에, 해탈에 이르는 그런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이 마음 수양하다가 우리가 깨닫는 것이지, 부처가 되는 것이지, 경전 읽다가 깨닫는 것은 아니라는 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선종은 무조건 어, 경전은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지 말고 경전에 너무 집착하거나 교리에 집착하지 말라는 거지, 경전이나 교리인 거, 교리가 다 필요 없어 이런 것은 아니라는 거지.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뭐야? 그렇지, 깨달을 때 무엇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야? 그렇지, 참선, 그렇지, 마음 수양을 통해서 깨달은, 깨닫는다라는 거지. 그죠? 깨달음의 경지, 부처가 되는 그 경지는 결국에는 마음을, 내 마음에 부처가 있음을, 내가 부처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아야지, 어, 그것이 부처의 경지로 해탈을 하는 것이, 경전 읽다가 깨닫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다음 시간 연결하기 전에 여러분들 그 선종의 대표적인 그 선사가 누구시냐면 혜능이시라는 분인데, 어, 선종을 거의 정립하신 분입니다. 혜능이 바로 선종을 대표하는 인물이자 선종의, 선종을 산, 상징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혜능, 어, 스님, 어, 혜능 대사께서는 어, 글을 읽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글을 읽지 못하셨다라는 것은 바로 문맹이시라는 거죠. 문맹. 그러니까 교종 입장에서 봤을 때는 경전을 읽고 이해하고 교리를 깨닫는 것을 강조하는 이런 수행 방법이 아니라, 그렇지, 스스로 문맹임에도 불구하고 부처님의 진리라든지 부-, 부처님의 깨달음을, 부처님의 가르침을 스스로 체득하셨다라는 이 혜능 스님 자체가, 혜능 스님이 스스로 문맹이시지만, 그렇지, 누구나 마음을 바라보고 마음의 실상을 깨달으면은 누구나, 그렇지, 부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음을 스스로 보여주는 사람이죠. 그래서 문맹이신 혜능이 바로 선종의 상징적인 인물이라는 점, 여러분들 이 점에서 이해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다음 시간에 선종에 대해서 조금 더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상입니다.